자, 가상배경 상황에 따라 어울리는 가상배경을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너무 힘들게 만들지 마시고 이렇게 간단한 툴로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지털 생활지한 유장입니다. 줌 사용하실 때 가상배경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가상배경을 있는 그대로 사용하기도 하지만 글자를 넣거나 이미지를 넣거나 심지어 움직이는 모션을 넣기도 합니다. 물론 파워포인트나 디자인 툴을 사용하는 것도 방법이지만 일단 귀찮습니다. 그래서 센스 있는 가상 배경을 좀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가상 배경 넣는 방법 많이 아실 겁니다. 비디오 중지 위로 가는 화살표, 거기에서 가상 배경을 선택을 하시면요, 줌에서 저희가 가상 배경을 빼거나 혹은 기존에 있던 템플릿을 이용해서 가상 배경을 넣으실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이곳에 플러스 표시가 있는데 이 플러스 표시를 누르시면 이미지 혹은 비디오까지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미지를 한번 넣어 볼 건데요. 다른 곳에 이미지를 갖고 오거나 내 이미지를 사용하는 것도 방법이지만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이미지를 그대로 갖고 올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넣으면 약간 재미난 배경을 갖고 놀 수 있고요. 그리고 행사 같은 경우에는 행사의 내용들이나 혹은 메시지가 들어가 있을 경우에는요, 이렇게 텍스트가 들어가 있는 것도 괜찮겠죠? 그러면 텍스트가 들어가 있는 가상 배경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영상도 넣을 수가 있는데요. 플러스 표시, 비디오. 자, 이번에는요, 이렇게 움직이는 영상을 눌러보면 날개가 움직이는 가상 배경도 넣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션들을 넣을 수가 있는데요. 다른 것도 한번 넣어볼까요? 예를 들어서 학생들을 위해서 가상 배경을 만든다 그러면 이렇게 움직이면서 색감들이 화려한 가상 배경도 만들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요즘에는 웹세미나, 즉 웨비나를 많이 사용하신데요. 웨비나에서는 고급스러운 가상 배경을 사용하면 좋겠죠. 그래서 웨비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제가 이렇게 얼굴이 들어가고 이쪽에 메시지가 들어가고, 그리고 직함이나 소속 같은 거를 넣으실 수가 있겠죠. 자세히 보시면 이미지가 아니고요, 이렇게 움직이는 동영상입니다. 이런 것도 쉽게 만들 수 있는 디자인 제작 도구가 있습니다. 바로 Canva라고 한 디자인 제작 도구인데요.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색창에다가 저희가 Canva라고 하는 단어를 입력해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 무료, 멋진, 그래픽, 디자인 이런 것들이 나오죠. 네, 디자인을 제작할 수 있는 디자인 툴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미리캔버스, 망고보드하고 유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이트에 들어가 볼게요. 디자인 제작 툴이기 때문에 여기 파워포인트, 카드뉴스, 여러 가지 포스터 같은 걸 만들 수가 있는데요. 저희들은 우선 가상 배경이 중심이니까 가상 배경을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물론 이미지를 더 넣고 수정을 하고 이런 방법도 있지만 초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 플랫폼을 이용하기 위해서는요, 가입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구글이나 페이스북 혹은 메일로 가입을 하셔도 되고요. 저는 이미 가입돼 있기 때문에 로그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원가입이 끝나고 로그인을 하시면요, 이곳에 맞춤 추천에 보시면 가상 배경이라고 있습니다. 줌 가상 배경.
혹시 줌 가상 배경이 안 보이신 분들은요, 오른쪽에 있는 화살표를 누르셔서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가상 배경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이곳이 가상 배경을 만들 수 있는 디자인 툴인데요. 왼쪽에는 디자인 템플릿들이 있고요. 오른쪽엔 수정하는 곳, 그 다음에 다 만들면 다운로드, 이 세 가지만 저희가 할 겁니다. 복잡하고 완성도 높게 사용할 수 있겠지만 저희들은 간단한 방법으로 사용하는 걸 기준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에 우선은 템플릿들이 되게 많습니다. 제가 아까 봤던 이런 디자인들이 있고요. 자, 이렇게 비디오 표시가 있는 것들은 비디오 모양도 있습니다. 크게 구분을 하면 무료 버전과 유료 버전이 있습니다. 유료와 무료를 구분하는 방법은요, 템플릿에다가 마우스를 올려보면 무료라고 써있으면 무료입니다. 자, 템플릿에다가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올려놨는데 아무런 표시가 안 뜬다라고 하면 이곳에 이미지나 아이콘이나 어떤 디자인 요소 하나가 유료인 겁니다. 제가 하나 클릭해보면 크게 화면이 보이면 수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유료들은 다운로드를 하게 되면 여기 보이시죠? 결제하고 다운로드 하라고 나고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처음부터 유료가 아닌 무료를 선택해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제로 썼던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곳에 지구의 날 줌 가상 배경 모두 해보기를 누르면 자, 한글로 써 있는 것도 있고요, 영문으로 써 있는 것도 있습니다. 자, 지금 보이는 디자인은요, 모두 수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지우고 제가 세계 지구날 이런 식으로 모든 글자들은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글자를 드래그 하신 다음에 폰트를 바꿀 수도 있는데요. 왕관 모양의 폰트는 저희가 사용할 수 없고요. 무료 사용자들은 왕관 모양이 없는 한글 폰트들을 쓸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폰트를 딱 누르시면 그 폰트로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기존에 있던 템플릿 선택하시고 글자를 바꾸시면 기본적으로 템플릿이 완성이 되고요. 이걸 다운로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위에 있는 다운로드 누르시면요, PNG 이미지 파일이죠. 자, 이거를 다운로드 하시면 내 컴퓨터에 저장돼서 줌의 가상 배경으로 바꿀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번엔 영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아까 사용했던 날개 모양을 눌러보시면요, 지금 새로운 걸 추가할 거냐 아니면 있는 페이지를 대체할 거냐라고 물어보는데요. 저희가 지금 이걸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다 덮어쓸 건지 새로운 걸 만들 건지 물어보는 겁니다. 제가 새 페이지 추가하면 자, 첫 번째 페이지, 두 번째 페이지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되는데요. 영상이랑 이미지는 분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저는 덮어쓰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가기 이렇게 누르셔서 저희는 그냥 덮어쓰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페이지의 대체! 이렇게 움직이는 모션들이 있죠. 자, 참고로 이 모션들은요, 이렇게 이동도 할 수가 있고요. 내가 조금 키울 수도 있고요. 얘를 지우고, 자, 왼쪽에 있는 요소를 누르시면요, 제가 스티커라고 한번 해볼게요. 스티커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자, 이런 모션들을 저희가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른 것도 한번 넣어볼까요? 얘를 지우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캐릭터가 움직이는 이렇게 캐릭터를 넣고, 자, 이렇게 이 캐릭터들도 넣을 수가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캐릭터 선택하실 때 무료라고 써 있는 걸 이용하시면 무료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템플릿으로 다시 돌아와서요. 제가 웨비나에 사용했던 템플릿을 이용해 보려고 하는데요. 자, 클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릭을 해보면 네, 저희가 아까 사용했던 겁니다. 자, 보시면 이곳에 글자하고 위에는 애니메이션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른쪽에 있는 글자만 바꿀 거예요. 이곳에 디지털 생활제안 제 이름을 이렇게 넣고요. 마찬가지로 폰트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폰트를 좀 얇은 걸 한번 해볼까요? 얇은 거. 네, 좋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방법인데요. 템플릿 선택하고 간단하게 글자 혹은 이미지만 바꿔서 저장을 한번 해볼 겁니다. 자, 그런데 뭘로 저장할 거냐면 동영상으로 저장을 할 거예요. 그래서 다운로드 누르시면요, 이미지 파일이 아니라 mp4 동영상 파일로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줌에서는 이렇게 동영상 파일이 업로드가 되기 때문에 mp4 동영상으로 해주셔야지 저희가 업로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운로드가 끝나셨다면 이 Canva는 저희가 홈으로 한번 넘어보면요, 홈에서는 내가 지금까지 작업했던 내용이 그대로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다시 수정하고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다시 줌으로 넘어와서 Canva에서 저장한 파일을 가상 배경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디오 중지 위로 가는 화살표, 네, 가상 배경 선택. 자, 여기 보시면 플러스 표시를 누르면요, 이미지 추가하면 이미지만 검색이 되고요, 비디오 추가하면 비디오로 저장된 파일들만 보입니다. 그래서 이미지 추가하면 이미지로 저장된 파일, 플러스 비디오 추가하면 비디오 추가 누르면 비디오로 저장된 파일만 보입니다. 자, 한번 눌러서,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뀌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가상 배경을 추가하시면요, 지금 보신 것처럼 내가 추가한 가상 배경들은 이렇게 파일들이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시점에서 하나하나 다르게 보여주면서 가상 배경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상 배경 상황에 따라 어울리는 가상 배경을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너무 힘들게 만들지 마시고 이렇게 간단한 툴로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